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선하게 데친 고사리 1kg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나물 반찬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울릉도 청정 자연이 선사하는 귀한 고비 건나물을 만나보세요. 싱싱함을 그대로 말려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건강한 식탁을 위한 특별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자연산 중국산 데친 고비나물 2kg. 신선하게 삶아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식당, 업소, 급식 등 어디든 활용하기 좋은 넉넉한 양. 32% 할인가로 건강한 먹거리를 부담없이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신선한 데친 고비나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0kg 대용량으로 식당, 급식, 업소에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22% 할인된 가격으로 품질 좋은 고비나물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데친 고비 10kg. 부드러운 식감과 풍성한 양으로 업소에서도 만족하실 거예요. 맛있는 고비나물을 이제 7만